지금 빠샤 각질을 뜯어내니까 림프에서 혈액순환이 못됐던 독소가 지금 이렇게 맑은 피가 계속 나온 걸 닦습니다.
꽃이 분명히
이것도 여기 림프에서 막혔던 피를 닦아냅니다.
소녀는 이것으로 하겠어요.
수술실에서 수술해서 뜯어내는 거나 다를 바 없겠지만 저는 제가 지금 이렇게 자연으로 제 몸을 찾고 있습니다.
틀렸네.
줄곧 옷가락지만 찾았느냐?
이거
여기도 각질 뜯어냈더니 지금 새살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꼭 옷가락지를 찾아야만 행복한 건 아니란다. 어느 잔에는 꽃이 들었고 어느 잔에는 옷가락지가 들었지. 무엇을 골라도 다 이것이다.
좋아요.
정말요?
이렇게
무엇이 나오더라도 그저 기뻐하며 살면 된단다.
연고를 발라서 또 새살이 나게 합니다.
그래도 이겨서 얻는 기쁨만 하겠습니까? 오늘도 내기에 졌습니까? 매번 지는 걸 왜 그렇게 열중하세요?
소녀는 반드시 이기고야 말 것입니다.
피부과에서 주는 연고를 바르겠습니다.
고집센 성미는 스승님하고 재훈 아가씨하고 똑같네요. 아버님을 그렇게 이기고 싶어요?
네.
제가 이기게 해드려요?
정말로요? 네, 알려주세요.
오, 설마 자네 재주를 우리 재훈이에게 물려주려고.
연고.
꼭 이기고 싶은 내기를 하려면요. 내가 더 잘하는 종목으로 바꾸면 된답니다.
각질 뜯어냈더니 이렇게 자연으로 치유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피부과에서 주는 항생제입니다. 이거 먹고 지금 이쪽 볼때기는 괜찮지만 이쪽에 지금 45년 전에 였는 보톡스 지금 이렇게 몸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피부과에 가도 주사 맞주고 큰 병원에, 대학병원에 가라 소리만 합니다. 이게 이제는 내 몸을 경영 안 하면
사고 시 뛰어난 복원력으로 푹신하고 따뜻한 거위털 이불 증정.
운전자 보장에 상해, 간병, 화재 4가지 법률 소송비용, 1인실, 가전제품 수리비, 생활자금까지 8가지를 한 번에 보장받을 수 있는 현대해상 마음플러스 상해종합보험.
지금
현대해상 운전자 보장 정말 좋더라.
각질도 이만큼 지금 뜯어냈습니다.
보험사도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보장해주더라고.
난 다쳐서 병원 갔었는데 검사비, 수술비, 치료비 다 보장받았어.
진실을 저는 찍고 있습니다.
나는 1인실 입원비까지 보장해 주더라고.
난 월급 못 받은 거 소송했잖아. 변호사 비용이랑 소송비도 다 보장해주더라고.
그뿐인 줄 아세요? 간병 보장은 180일에서 365일로 더 길게. 생활자금은 무려 10년간 매달 꼬박꼬박.
이제 얼굴이
여기에 가전제품 고장 수리비용이랑 우리 집 화재 보장까지.
이야, 이거 하나 있으니까 든든하네.
자연으로 자기 몸을 경영해야 됩니다.
보험료도 만기까지 인상 없이 갱신 없이 쭉. 지금 전화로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내 유튜브 보고 댓글 강범준, 강범재,
현대해상은 간병을 180일에서 365일이나 보장해준다니?
남의 유튜브 보고 함부로 댓글 쓰지 마시고 본인 공부나 열심히 하세요.
가전제품 고장나면 수리비용 다 보장해준대. 화재도 우리 집뿐만 아니라 옆집까지도 보장해준다던데?
이 빠샤 원장님이 이 손이 완전 머리통 안에를 빠샤버리는 손입니다.
큰 사고로 일 못하게 되면 생활자금도 매달 꼬박꼬박 10년이나 보장해준대. 끝이 아닙니다. 상해로 입원하면